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전한 코인 투자를 도와드리고 있는 여러분들의 코인 매니저 코매니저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어, 오랜만에 제 개인 채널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엑스알피랑 오늘 비트코인 같이 한번 차트 분석만 놓고 봤을 때 앞으로의 흐름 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 볼 건데, 자, 일단은 악재가 하나 나와주면서, 그쵸? 아일랜드 중앙은행 부총재 비티씨 이더리움, 유럽은 암호화폐 규제 대상이 아니다. 다만 엑스알피는 발행자가 존재하기 때문에 유럽 규제법상 유틸리티 토큰으로 간주될 것이다. 그래서 이 뉴스에 대해서 어, 코인 거래소 채널에서 제가 풀어드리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자, 다시 한번 더 짧게 설명드려보자면, 음, 이거는 왜 악재로 작용하는가? 유럽의 규제법을 미카라고 합니다. 미카. Market in Crypto Asset이라고 이렇게 줄여서 미카라고도 불리는데 굉장히 엄격해요, 이 법이. 그래서 비티씨랑 이더, 어, 비트코인이랑 이더와는 달리 얘네들은 자유롭단 말이에요. 근데 엑스알피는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유럽 시장에서 상장 폐지까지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테더가 있었어요. 테더가. 음, 다 아시죠, 여러분들? 테더가 여러분들 상장 폐지가 됐으면은 엑스알피도 같이 될 가능성도 매우 높아요. 엑스알피가 만약에 라이센스라던가 이런 거에 준비가 안 돼 있더라고 한다면. 그래서 유동성 감소 위험 때문에 요 뉴스가 지금 악재로 작용하고 있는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어, 비트가 조금 반등세를 보여주면서 뭐 이더도 그렇고요, 엑스알피도 그렇고 똑같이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당장 급한 시나리오는 뭐냐, 이 주황색 선 위로 가격부터 올려놔라. 이탈 보여줬으니까 빠른 시일 내에 가격 회복을 보여준다라고 한다면 얘는 다시 한 번 더 이 흐름 타고 올라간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주황색 선이 굉장히 앞으로 중요하다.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자, 과거에도 차트를 이렇게 놓고 본다면은 여기만 넘어서면 가격이 튀어요. 눌렸다가도 빠른 시일 내에 회복만 보여준다면 가격이 튄단 말이에요. 이거예요. 지금 이거 작아 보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십칠 퍼센트예요. 리플이 십칠 퍼센트 올라가면 말 다 했지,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한 선이다. 그래서 앞전에도 항상 그래왔어요. 항상. 그쵸? 항상 그래왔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위치에서도 가격 눌릴 거 다 눌렸다 보고 한 번 더 지켜주고 파동 만들어주면 가장 베스트적인 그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 장기 이평인데 얘 가격은요, 유월 육일자 기준으로 이천구백구십일 점 구 원입니다. 요거는 조금 불필요하니까 올리도록 할게요. 이천구백구십이 원으로 이렇게 보고 여기 올려다 놔야 가장 베스트적인 움직임 발생할 수 있고요. 자, 비티씨도 마찬가지죠. 오전부터 이런 뉴스가 떴어요. 트럼프와 머스크 갈등 고조로 인해서 비트코인 이더 급락 중에 있다. 실제로 오전에 빠지는 모습 우리한테 보여주었고, 자, 에크먼이 말했습니다. 비엘 에크먼이죠. 비엘 에크먼도 야, 너네 빨리 화해해. 어, 왜 대놓고 싸우는 거야? 전화로 싸워. 맞잖아요. 이유 없이. 음, 트위터로 뭐 쪽지 주고 받아요, 여러분들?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사가 떴어요. 실제로 음, 요렇게 트위터를 통해서 너네 두 사람 화해를 해야 더 강해진다. 그쵸? 그래서 어떤 뉴스가 지금 떴냐면은, 일단 머스크가 물러서겠다. 점심시간에 열두 시 이십삼 분에 기사 나와주면서 요렇게 지금 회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비트도 그렇고 엑스알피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는 여기가 마지노선이지 않을까 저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봐요. 비트는 제가 지난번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일억 삼천구백이십팔만 오천 라인까지도 밀리면, 얘가 가격이 여기까지 밀리면 알트든 뭐든 전체적으로 난리가 날 것이다. 어제 저점까지만 놓고 봐도 그렇잖아요. 다 팔았어요. 십 퍼센트 했어요. 올라가는 종목 한 두세 종목 반등세를 보여주니까 시장 조금 살아나잖아요. 자, 이렇게 보면은 살아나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네들이 지금 짜고 치고 이 시장을 흔들고 있는 거 아닌가. 제가 지난번 시간에 뇌피셜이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렇게 언급을 했는데 얼추 아다리가 딱딱 떨어지는 느낌을 지금 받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는 뭐 추가 하락이 나와, 나와 봐야 올라갔다가 살짝 조정받고 계단식 상승 밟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은요, 요런 선들은 이제 지워버리도록 하겠고, 올라오는 과정에서는 어디 어디 저항이 걸리겠냐. 일억 사천육백사만 이천 라인에서 일단 저항 한번 걸리고요. 그리고 그 위로는 일억 사천구백십만 원대에서 저항이 한번 걸리겠다. 요렇게 보시면 돼요. 올라오다가 저항 맞고 빠지는지 다시 한번 봐야 되고, 여기서 만약에 일 차 저항 맞고 밑으로 빠진다? 그러면은 또다시 악재 뉴스 나올 가능 매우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조심해야 되고, 지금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현금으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보유하고 있어야 되고, 나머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요 지금이 딱 기회일 수 있어요. 지금 딱 잡아놔야 돼요. 이해됐어요? 지금 비트도 그렇고 뭐 이더도 마찬가지고요, 여러분들. 엑스알피도 그렇죠. 대장급들이 지금 빠질 만큼 다 빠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엑스알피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요 밑에 구간에서는 못해도 십 퍼센트에서 적게 잡아도 이십 퍼센트는 채워놔야 된다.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채워도 된다. 저는 실제로 계좌 오픈을 통해서 삼십 퍼센트 비중 만들어 놓은 거 여러분들에게 개-, 공개를 했고요. 비티씨 같은 경우에도 장기 투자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얘는 돈의 미래예요. 돈의 미래, 여러분들. 파란색 라인까지 딱 떨어졌다? 가격이 떨어진다? 근사치에서는요 무조건 잡아가야 돼요. 무조건. 이 파란색 라인은 업황선이라고도 해요. 업계 현황선. 무조건 지켜주기만 하면요 한 파동 더 나와요. 한 파동 더 나와. 자, 여기서도 꼭대기에서 눌렸는데 파란색 라인까지도 빠졌어요. 지켜주니까 한 파동 더 나오잖아요. 이거예요. 근데 여기는요 지금 딱 삼분의 일 지점이란 말이에요. 삼분, 삼분의 일 지점. 여기서 한 파동 더 나온다? 신고가 진출까지도 노려볼 수 있어요. 이해됐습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비트도 비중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지금 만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비트도. 그리고 올라오는 과정에서 이 빨간 라인 넘어갈 때 다시 한번 더 비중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맞춰가지고 도합 오십 퍼센트는 완전하게 급등 전에, 어, 급등 전에 이렇게 맞춰놔라. 오십 퍼센트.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요 가격은 제가 언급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래서 비트 딱 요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리플 엑스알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 중간에 제가 지난번에 여기 저항이다. 삼천백육십사 원짜리, 그쵸? 삼천백육십사 원짜리 저항에 걸려있다. 기가 막혔죠? 저항 맞고 빠졌잖아요. 그래서 요 바운더리 안에서는 얘가 밑으로 빠지면 빠질수록 우리는 기회고, 이 저항 위치부터 밑에 구간은 비중 삼십 퍼센트 무조건 만들어라. 그리고 나서 올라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윗구간, 그렇죠? 저항자리 돌파하고 나서 이십 퍼센트 비중 맞추면은 얘는 여기서 오십 퍼센트 만든 거예요. 그러면 얘도 급등 전이잖아요. 무조건 급등 전에 잡는 거예요. 기관들이, 고래들이 이렇게 하락세에 왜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지 아세요? 타이밍이거든, 걔네들한테는. 근데 우리한테 타이밍은 어디예요? 여러분들 같이 개인 투자자들은 타이밍이 여기 위에요, 위. 아, 얘는 눌렸다가 올라가겠지. 이렇게 급등하는 것만 쫓아다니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고래들의 입장에 서서, 어, 기관들의 입장에 서서 바닥이다, 바닥이다. 이럴 때 이럴 때 계속 모아가는 거예요. 이럴 때. 이거 누가 알려줘요? 여태까지 알려준 사람 못 봤어요. 매매를 이제 거꾸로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해됐죠? 언제까지, 음, 언제까지 이제 정직한 매매 하다가 계속 물릴 거예요. 이제는 좀 학습을 할 때가 됐어요, 여러분들. 당하기만 할 거예요. 돈 벌러 왔잖아. 내가 돈 벌게 해드리겠다. 그래서 제 닉네임이 코인 매니저예요. 여러분들의 매니저. 아시겠죠? 그래서, 어, 일단은 머스크가 물러섬에 따라서 일 차적인 악재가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었다라고 보고, 이제 트럼프가 관세만 완화시켜주면 돼요. 관세만 완화시켜주면은 대불장이 찾아올 것이다. 진짜로 대불장 찾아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alt들 이렇게 놓고 보잖아요, 여러분들. 전부 다 바닥 찍었어요. 전부 다. 전부 다 바닥 찍었고, 타이밍인 곳에서 원래는 요런 데에서 이제 가격들이 튀고 내렸다 튀고 요런 식으로 움직여야 되거든요. 튀었다가 내려오긴 했으나 못 올라가고 있는 추세들이에요. 전부 다. 올라갈 자리였는데 무너지고, 올라갈 자리였는데 무너지고, 오히려 올라가지 말아야 되는데 올라가고, 이상 징후가 막 나타나면서 아, 이제는 음, alt들이 조금만 더 힘써 준다라고 한다면은 대불장이 전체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대불장이 한번 찾아올 것이다. 그때 이제 여러분들이 돈 벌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믿고 따라와라. 그래야 여러분들 계좌도 지키고 돈도 벌어간다. 자, 오늘 영상에 여러분들 마법의 주문, 여러분들 돈 벌어갈 수 있는 마법의 주문 돈이라고 댓글 참여 한 번씩 부탁을 좀 드려보겠고요. 아직 제 채널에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 영상에는요 좋아요 필수적으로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영상 딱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